안녕, 유라예요. 오늘은 짠! 크리스탈 레진아트를 가지고 왔어요. 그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우와! 안에 이렇게 예쁜 조개 램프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꾸밀 수 있는 재료들이 있고 레진아트에서 제일 중요한 레진아트 젤, 귀여운 스티커, 머리핀, 귀걸이, 팔찌를 만들 수 있게 재료가 들어있네요. 마지막으로 모양을 낼 수 있는 몰드가 들어있네요. 조개 램프를 열어보면 안에 이렇게 거울이 있고 밑에 이제 램프가 있어요. 완성된 이 레진을 이 안에 넣고 붙여주는 거거든요. 와, 진짜 무슨 보석함 같아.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먼저 이 레진 젤을 몰드에 70% 정도 넘치지 않게 부어줄 거예요. 레진을 이렇게 붓다 보면은 기포가 생길 때가 있어요. 이 기포는 최대한 터트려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 정말 자유롭게 꾸며주면 돼요. 토끼에는 이 은색 글리터를 넣어줄게요. 이렇게. 우와, 진짜 예뻐! 완전 반짝반짝거려요. 넣어준 다음에 이 끝에 부분으로 자리를 정해주면 돼요. 이렇게 쇽쇽쇽. 만약 토끼 눈을 만들어주고 싶다 그러면 이 구슬 두 개를 넣어서 위치를 맞춰줍니다. 그러면 귀여운 토끼 눈이 완성이 돼요. 그 다음에 곰돌이는 파란색 글리터를 넣어줄게요. 쇽. 와! 글리터 퍼지는 모습 좀 보세요. 너무 영롱하고 이쁘지 않나요? 글리터를 넣는 양은 각자 취향이지만 저는 듬뿍듬뿍 넣는 게 예쁘더라고요. <gasps> 예뻐. 그리고 별 모양! 이 별 글리터랑 몇 개는 유라가 갖고 있는 거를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꽃을 하나 톡. 그 다음 나비! 나비는 핑크색 반짝이 가루를 넣어줄게요. <gasps> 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글리터를 넣어줬으면 아까 못 채웠던 30%를 채워줄 거예요. 채워줄 때는 넘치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이야. 이제 이 램프에 넣어줄 건데 몰드를 올려놔줍니다. 닫아준 다음에 이제 이 레진아트를 굳히는 작업을 큐어링이라고 해요. 이 큐어링을 3분 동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 on! 와! 불빛이 반짝거려요. 오! 3분이 다 됐나봐요. 슝. 오! 근데 바로 열고 나서는 뜨거우니까 조금 식힌 다음에 만지는 게 좋아요. 자, 그럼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우와! 완전 귀여워, 발바닥. 굉장히 투명하게 잘 굳었어요. 별 모양, 토끼 모양, 예쁜 나비, 귀여운 곰돌이. 자, 이렇게 첫 번째 몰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몰드. 이번에는 이 스티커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스티커를 넣을 땐 끈끈이가 위로 올라가게 넣어주세요. 유라는 귀여운 고양이를 한번 넣어봤어요. 이번에는 무지개. 이렇게. 됐다. 자, 이제 제 램프에 한번 넣어볼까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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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얍! 끝났다! 짜란! 진짜 예쁘게 잘 됐는데요? 어머, 너무 예뻐요. 날개도 아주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구름 무지개! 제일 기대되는 고양이 스티커를 붙인, 와, 너무 귀여워! 이렇게 스티커를 맞춰서 붙여줬더니 엄청 예쁘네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제 이것들을 이용해서 핀부터 만들어줄 건데 펜던트가 자리 잡을 이 부분에다가 이 레진을 올려준 다음에 이 상태로 큐어링을 시켜줄게요. 큐어링을 시켜주는 동안 팔찌를 만들게요. 이 오링을 이렇게 손으로 벌려준 다음에 원하는 펜던트를 골라서 가운데에다가 짝 하고 걸어줄게요. 이렇게 됐다! 팔찌 완성! 와! 이것 봐요! 진짜 너무 예쁜데요? 핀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나비핀이랑 유니콘핀 한번 차볼게요. 그리고 팔찌도 한번. 와! 이것 봐요. 진짜 너무 예뻐요. 정말 만들기 쉽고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